입 튀어나온 사람은 무슨 수술을 해야 돼요?
입 튀어나온 사람?
네.
돌출입 수술해야죠. 어, 뭐 여러 가지 수술들이 있는데 양악을 통해서도 당연히 상악과 이런 하악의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뭐 그것도 할 수 있고, 근데 항상 거기에 교정이 동반되는 치아의 각도 이런 것도 조절해야 되니까, 그리고 치아에 한 네 개나 여섯 개 정도 그 정도 뼈를 잘라서 넣어주는 수술이 또 있어요. 돌출입 수술이라고. 근데 입은 나왔는데 실제로 수술할 정도는 아닌 경우가 있어. 그럼 코 수술해야죠. 코끝이 올라가면서 옆에 이 태가 달라지기 때문에 코가 낮으면 입이 나와 보여요. 또 어느 정도의 돌출입 같은 경우는 코가 바뀌는 걸로도 만족할 만한 결과를 또 얻을 수 있으니까
그러면 많이 나온 기준이 조금 애매할 것 같은데, 사람들이 유재석이나 양세찬 아시잖아요. 그 정도면 많이 나온 건가요?
많이 나온 거죠. 그리고 코 모양도 봐야 돼요. 이 사람이 거기서 코끝을 또 올리거나 코 수술을 했을 때 멋있어 보여야 될 거 아니야. 이뻐 보이거나. 그런데 유재석 씨가 그 입에 코끝을 또 올렸을 때 멋있을까? 너무 이렇게 새 부리처럼 보이지 않을까? 그냥 그렇게 생각도 드는데.